공기출, 국금사, 사이버 국가고시센터에서 아직까지 하나하나 공무원 기출문제를 다운받고 계신다고요?
언제 하나하나 다운받아. 연도별 찾기 힘들어. 공고 찾으랴, 정답 찾으랴, 과목별 선생님 찾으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난공불락 기출문제 시스템. 기존의 기출문제 사이트들은 이러한 점들이 불편했습니다. 연도별 시행처별 문제 찾기가 일단 힘들어요.
없는 문제들은 또 왜 이렇게 많아?
선생님 카페에서 각 과목별로 찾는 것도 귀찮아.
컨트롤 P 확인, 컨트롤 P 확인.
하나하나 프린트해야 돼. 사실 이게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수험생 여러분, 1분 1초가 소중하시죠? 식사 시간도 아낀다고 일어서서 컵밥 먹는데 기출문제 프린트하는 데만 1시간이 넘게 걸린단 말이지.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인쇄소 가서 프린트하고 있으면 컴퓨터 오래 쓰는 것 같아서 괜히 사장님 눈치 보게 된다고.
이제 그런 시간 낭비는 그만.
시행처별, 연도별로 보기 쉽게 정렬해둔 건 물론 직렬별, 연도별, 합격선 공고를 다 모아놨다고. 아, 진짜로. 거기다가 야심차게 준비한 병합 다운로드. 이게 진짜 어디에도 없던 거란 말이지. 이제부터 원하는 과목 항목란에 체크하고 다운로드 버튼만 누르면 파일이 한꺼번에 합쳐서 나오니까 일일이 파일 클릭해서 인쇄 버튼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원하는 순서로 과목을 배치할 수 있어서 내가 시험 보는 순서 그대로 인쇄할 수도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어려우면 어렵다고 귀여운 이모티콘으로 표시할 수 있고 거의 모든 선생님 해설 모아놨으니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 해설도 바로 볼 수 있다고요. 난공불락에 출제된 선생님은 체크까지 되어 있으니 원하는 선생님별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이 회원가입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도 가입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ngbr.kr 네이버에서 난공불락 쳐서 들어와서 바로 이용할 수 있다고요.
참 쉽죠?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그저 공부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번거롭고 귀찮은 일들은 우리 난공불락이 해결해 줄게요.
그리고 쉬다가 문득 우리가 떠오르면 구독, 좋아요.
꾹!
오늘도 스마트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언제나 당신 옆에 있을게요.
그럼 안녕.